분장만 네 시간 했습니다.
우리 또, 또 오늘 또 고통받는 박소강 씨, 네.
예. 이러고 화장실도 못 갔어요. 예.
네, 네 시간 동안 분장하셔가지고 바로 포토타임.
팬티가 다 하얀색으로 변했어요. 예. 화장실 청소 아주머니가 많이 놀라시더라고요.
<laughs> 바로 포토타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
자, 오세요.
먼저 오른쪽 볼까요? 오른쪽 봐주시고 하나 둘 셋 찰칵.
예.
다음은 가운데입니다. 가운데 봐주시고 하나 둘 셋 찰칵. 다음은 왼쪽입니다. 왼쪽 봐주시고 하나 둘 셋 찰칵. 마지막 이 층, 이 층 봐주시고 하나 둘 셋 찰칵. 지금까지 챗플릭스였습니다. 우리 또 미녀 개그우먼 나현영 씨, 우리 또 이상훈 씨, 송준근 씨, 네, 고통받는 우리 또 박성화 씨까지.
네, 수고하셨습니다. 지금 신곡 파출소였습니다. 아, 우리 오늘 게스트로 우리 춘희도 또 함께 해주셨는데, 간단히 인사 한번 부탁드릴게요.
네, 안녕하세요. 츄입니다. 제가 오늘 이렇게 인사드리게 됐는데 반갑습니다.
우리 그럼 다 같이 있는 게 우리 포토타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 오른쪽부터 봐주시겠어요? 오른쪽부터 봐주시고 사진 찍, 이 오른쪽부터 찍을게요. 하나, 둘, 셋. 찰칵. 그럼 가운데 봐주시고요. 가운데도 하나, 둘, 셋. 찰칵. 우리 왼쪽 봐주실게요. 왼쪽도 찍을게요. 왼쪽 하나, 둘, 셋. 우리 이 층 손 한번 들어주세요. 이 층 손 한번 들어주고 하나, 둘, 셋. 지금까지 신곡 파출소였습니다. 박수 주십시오. 네, 우리 또 게스트로 나오신 춘희. 네, 지금까지 아는 노래 만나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 쭈, 안녕하세요, 쭈. 잘 가요. 쭈, 잘 가요. 안녕. 잘 가.